세바스티안 쿠르츠 전 오스트리아 총리가 거짓 증언을 한 혐의로 기소되었다고 오스트리아 경제 및 부패 검찰청이 금요일 발표했습니다. 비엔나 검찰은 쿠르츠가 그의 정부가 뇌물과 부패에 연루 있는지 여부를 조사하고 있던 오스트리아 의회의 위원회에 거짓 증거를 제출했다고 주장합니다. 구체적으로, 검찰은 그가 오스트리아의 국부펀드인 국영 지주회사 외바그 이사회에 대한 임원 임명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거짓 증거를 제시했다고 말합니다. 검찰은 성명을 통해 "이 범죄는 최대 징역 삼 년의 처벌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성명에 따르면 쿠르츠의 전 보좌관 베른하르트 보넬리와 검찰에 의해 이름이 공개되지 않은 또 다른 사람도 이 사건에서 기소되었습니다. 삼십육 세의 전 오스트리아 지도자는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그는 금요일 이전에 트위터로 알려진 소셜 네트워크 X에서 "혐의들은 거짓이며 우리는 마침내 진실이 밝혀지고 법정에서 근거 없는 것으로 판명되기를 기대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때 유럽 정치의 이상한 것으로 보였던 쿠르츠는 이천십칠 년 중도 우파 오스트리아 인민당(ØVP)을 선거 승리로 이끌면서 오스트리아의 최연소 총리이자 유럽의 최연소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정부는 이천십구 년 오월 하인츠 크리스티안 스트라체 부총리의 비밀리에 촬영된 비디오로 촉발된 부패 스캔들 이후 불신임 투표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같은 해 구월 총선에서 승리한 후 권력에 복귀했습니다. 그는 뇌물과 배임 혐의로 그를 수사하는 검찰과 측근들에 의해 그의 사무실이 압수수색을 받은 지 몇 주 후인 이천이십일 년 시월 총리직을 사임했습니다. 몇 달 후 그는 정계를 떠난다고 발표했습니다.